세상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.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. 새로운 시대를 개척해 나갈 미래 창의융합형 기술인재 양성을 위해 강원도 교육청에서는 구에는 사물인터넷 분야의 창의융합형 공동실습소를, 홍천농고에는 건설기계 및 무인비행장치 분야의 창의융합형 공동실습소를, 춘천기계공고에는 스마트팩토리 분야의 창의융합형 공동실습소를, 그리고 강릉중앙고에는 인공지능 분야의 창의융합형 공동실습소를 운영합니다. 이번에 새롭게 개편한 네 개의 창의융합형 공동실습소에서는 고교 학점제와 연계해 희망하는 분야의 실습 교육을 받고 정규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특히 전공이나 학과 구분 없이 전체 직업계고 학생 누구나 입소할 수 있고 방학기간 인근 일반고 학생들에게도 개방됩니다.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갈 핵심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창의융합형 공동실습소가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교육과정을 만들어 가겠습니다.